수학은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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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훈.
무리함수의 그래프와 이젠 직선의 위치관계입니다. 무리함수와 직선의 위치관계. 어, 반드시 함수를 배우게 되면 이 직선의 위치관계를 알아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예전에 그 도형의 방정식에서 원, 원을 배우잖아요. 그럼 직선과의 위치관계 배웠잖아요. 그죠? 그리고 두 직선의 위치관계 배웠잖아요. 이차 함수와 직선의 위치관계. 나중에 여러분 이제 이과생들은, B형을 본 학생들은 자, 수투에서 이 차 곡선에서 포물선과 직선의 위치관계, 타원과 직선의 위치관계, 쌍곡선과 직선의 위치관계. 그러니까 무슨 도형을, 함수를 만나면 항상 직선의 위치관계를 배우게 됩니다. 무리함수도 예외는 아닙니다. 직선의 위치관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무리함수는 좀 독특합니다. 이 무리함수는요, 이 직선 위치관계는 반드시 뭐로 가라? 얘는 무조건 뭐로 확인하냐 하냐면 바로 그래프. 그래프 확인하라. 그려서 확인하라. 그래서 눈으로 봐라. 반드시 무리함수와 직선의 위치관계는 그래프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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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 이 문제 지금 개념의 끝이야. 끝. 그래프로 확인하라. 한 가지 예를 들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 하나로 끝. y는 루트 이엑스가 있어요. 이 그래프와 직선이 하나가 있는데 y는 x 마이너스 k가 있다고 할게요. 이 직선이 있어요. 얘는 무리함수고 기울기가 일인 직선이에요. 음? 세 가지를 물어봐요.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조건, 그 다음에 한 점에서 만날 조건, 그 다음에 만나지 않을 조건. 그렇죠? 얘는 곡선이에요. 으아, 휘잖아요. 직선이에요. 촥 하잖아요. 그러면 만나거나 만나지 않거나, 그렇죠? 그럼 만나는데 두 점에서 만나거나 한 점에서 만나거나 따질 수 있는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그리십시오. 무조건 그래프를 그리십시오. y는 루트 이엑스의 그래프는 쫙 이게 x축이고 그 다음에 y축이 있습니다. 원점이 있어요. 어떻게 그려요? 뭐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겠죠. 이렇게 이렇게 꼭지 원점이 되겠고 쫙. 응? 이게 y는 루트 이엑스의 그래프가 되는 겁니다. 설마 그럴 수 있죠? 그러면 y는 x 마이너스 k는 기울기가 일이에요. 기울기가 일이면 하늘을 찔러요. 이렇게 쫙 올라가요. 근데 y절편이 뭐죠? x가 영일 때 y값 마이너스 k가 y절편이에요. 이 y절편에 따라서 이게 오르락내리락 해요. 오케이? 그때 세 가지 관계가 있어요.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기울기가 일인 거니까 쫙 뭐 이렇게. 이게 첫 번째.
그럼 얘랑 얘랑은 만나요? 안 만나요? 안 만나요. 만나지 않는다. 그 다음 자, 요점, 요점, 요점 지나갈 수 있잖아요. 두 번째, 두 점에서 만나요. 음? 그 다음에 이게 쭉 내려보면 이, 이렇게 이게, 이게 곡선이고 얘는 직선인 거니까 이렇게 갈 수 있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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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휘었나? 세 번째, 이게 접할 수가 접할 수가 있어요. 곡선과 직선이 접할 수가 있어요. 접할 때는 한 점에서 만나는 거예요. 그죠? 어. 이렇게 볼 수, 이 세 가지를 볼 수 있습니다. 이것만 알면 끝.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접할 때와 이, 이 꼭지점을 지날 때 이 두 가지만 보면 끝이에요. 그리고 굳이 하나 더 본다면 요 밑에 쭉 이렇게 가면 몇 점에서 만나요? 한 점에서 만나요. 왜? 무리함수는 여기서 시작하는 거니까. 한 점. 이때도 한 점. 이때도 한 점. 이때는 두 점. 그럼 이것과 이거 사이는 이것과 이거 사이는 두 점 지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프를 그래서 직선과의 어떤 관계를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경계점 찾아요. 경계점이 어디입니까? 이 접할 때와 이 두 점 지나갈 때입니다. 이 삼 번과 이 번이 경계점이에요. 이것만 보시면 돼요. 그럼 먼저 가장 쉬운 건 뭡니까? 요 이 번. 요 직선이 이 원점을 지나갈 때예요. 당연히 그때 K는 영인 거죠. Y절편 영인 거니까. 집어넣게. 영, 영 집어넣어요. 원점 지나가는 거니까. 그럼 K는 영이죠? 그럼 요 이 번이 바로 뭐가 되냐면 바로 K가 영일 때예요. 영. 음. K가 영일 때는 두 점 지나간 거. 그러면 접할 때, 이제 이 삼 번이 핵심이에요. 이 접할 때는 이때는 좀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연립하세요. 이게 문제인데 두 개를 연립해. 그럼 루트 이엑스가 있겠고 엑스 마이너스 케이가 있겠죠. 양변 제곱합니다. 루트를 없애야 되는 거니까. 제곱하니까 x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 플러스 케이제곱 되는 겁니다. 이항합니다. 그럼 x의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x 들어오니까 이로 묶어주면 k 플러스 일 x 맞습니까? 플러스 k제곱 이퀄 영 되는 겁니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로 묶어주니까 오케이. 접하는 거니까 곡선과 직선이 접하면 x값이 중근을 가져요. 서로 같은 두 실근을 가져요. 접할 때와 곡선과 직선이 접할 때는 서로 같은 중근. 판별식 사분의 d.
얘가 영 되는 겁니다. 이것만 조심하면 돼요. 그러면 절반 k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k제곱이 뭐 된다? 영 된다. 따라서 k제곱 플러스 이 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k제곱 이퀄 영 되기 때문에 착착 죽어주면 자, k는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 아하! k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면 접하는 거구나. 이해됩니까? 그럼 생각해 보세요. 이쪽으로 합시다. 음, 요 삼 번일 때가 이 삼 번일 때가 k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예요. 그 말은 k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이 y절편이 플러스 이분의 일 되는 겁니다. 그러면 기울기가 일로 똑같아요. 평행선이에요. 얘가 일 번은 이 k값이 요 이분의 일보다 어때요? 요 위쪽에 있을 때, 위쪽에 있을 때 아닙니까? 그죠? 맞아요? 그 다음에 얘는 요 삼 번과 이 번은 이 k값이 요, 요, 요 y절편 이분의 일보다 작을 때, 그리고 이때 영일 때보다 클 때 아닙니까? 이걸 찾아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 보세요. 첫 번째, 우리가 자, 첫 번째 서로 다른 두 점, 서로 다른 자, 두 점에서 만나려면 자, 그림 참조하십시오. y절편인 마이너스 k가 y절편이에요. 부호 조심. 그것이 이분의 일보다 어때요? 작아야 돼요. 이분의 일이면 접해요. 한 점에서 만나요. 그리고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헷갈립니까 이거? 어? 아. 따라서 양변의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k는 어떠세요? 부등호방이 바뀌겠죠? 자, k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크겠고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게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조건이에요. 두 번째, 한 점. 한 점에서 만날 조건은 바로 뭐냐? 마이너스 k가 얼마일 때? 이분의 일일 때. y절편이 이분의 일일 때. y절편 마이너스 k니까. 그리고 또는 또는 마이너스 k가 어떨 때? 영보다 작을 때예요. 지금 무슨 말이에요? 지금 보세요. 이렇게 있잖아요. 이 점 지났을 때가 y절편이 영이에요. 이거보다 작았을 때는 여기서 교점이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얘보다 작았을 때. 따라서 어떻습니까? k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 또는 k는 영보다 클 때.
K가 영보다 크면 마이너스 K는 영보다 작아요. Y절편이 영보다 작다는 소리죠. 그럼 그래프가 X 내려가요. 원점 밑으로 내려가요. 그러면 이 무리함수의 교점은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이 부호가 마이너스 K로 바뀌는 순간 막 헷갈려 미쳐요. 일부러 선생님이 마이너스 K로 한 거예요. 플러스 K는 너무 쉬워서. 음. 이해됩니까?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세 번째, 만나지 않는다. 만나지 않는 조건은 어떻습니까? 만나지 않는 조건은 나머지 조건이 되겠죠. 어떻게? 자, 그래프를 보세요. 즉 y절편이 마이너스 k가 이분의 일보다 클 때, 클 때, 응? 이게 접할 때가 얼마입니까? 여기가 이분의 일일 때요. 그럼 이것보다 클 때, 이 클 때, y절편이 얘보다 클 때니까, 그죠? 만나지 않는 거고, 이때밖에 없겠죠? 따라서 정답은 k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작을 때. 이때가 만나지 않는 거. 이때가 한 점에서 만나는 거. 한 점에서 만나는 것은 접할 때가 있다는 사실 명심. 이거 빼먹지 말고, 어. 여기 꼭지점 밑에 지날 때 이 한 점에서 만난다. 이거 접한다. 이 두 가지가 있다는 사실 명심. 오케이. 그럼 이것과 이거 사이. 요 사이는 두 점에서 만나는 거 맞죠? 얘도 두 점에서 만나는 명심. 요거 그래프를 보고 확인하셔야 돼요. 그리고 요 위가 만나지 않는 거죠. 응? 오케이. 이것만 여러분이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게 대표 문제가 되겠고, 이거 비슷한 바로 확인 풀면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